솥밥은 이것만 잘 넣어줘도 무조건 성공한다. 우리의 맛팁, 가지솥밥 레시피 바로 알려드릴게요. 가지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마늘은 편썰기로, 쪽파는 송송송, 두반장, 간장, 설탕, 다진 마늘을 넣고 참기름은 맛보기로 살짝, 후추로 마무리해주세요. 준비된 양념에 핏물을 제거한 다진 쇠고기와 함께 조물조물 버무려주고 먹기 좋게 자른 가지를 노릇하게 구워준 다음 밑간해둔 쇠고기도 자작하게 복복해주고 달군 냄비에 편 썰어 놓은 마늘을 볶고 불린 쌀도 넣어 볶아줄게요. 여기서 중요한 우리의 맛팁! 가지솥밥의 핵심은 다시마 육수. 그냥 물보단 역시 다시마 육수가 감칠맛을 높여주죠. 밥물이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여 이십 분 정도 익혀주고요. 구운 가지와 쇠고기를 차르르 넣어주세요. 자, 이제 거의 다 했어요. 뚜껑 덮고 오 분 정도 뜸들인 후 썰어둔 쪽파를 올려 잘 섞어주고 가지솥밥에 비벼먹을 양념장까지 뚝딱 만들어주면 무조건 성공하는 가지솥밥 완성! 다음 맛팁도 기대해주세요.